중학생에 입학하면서 저는 여호와의 증인이 비정상적인 종교임을 좀 깨닫게 된 편이었거든요. 또래들의 시선이 너무 신경 쓰여서 이제 이후로부터는 죄책감을 딱히 가지지는 않았고, 친구들한테 내가 전도를 하는 모습을 만약에 보게 된다면 오해하지 말아달라. 이제 나도 믿고 싶진 않은데 부모님이 강요해서 전도를 하는 거다라고 좀 친구들에게 적극적으로 좀 알리는 편이었습니다. 주말마다 전도를 가고 집회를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집이나 주말이 아니라 학원 가는 시간, 이때가 가장 행복하고 제일 편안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여호와의 증인은 피를 되게 신성시하기 때문에 수혈이랑 헌혈이랑 이게 금지가 되면서 순대를 먹어서는 안 되거든요. 근데 학교 급식에 가끔씩 순대가 <laughs> 나왔어요. 그래서 보통은 아예 받지를 않거나 아니면 먹지를 않고 그냥 버리거든요. 근데 제가 중학생에 올라가게 되면서 이 종교가 비정상적인 거를 좀 깨닫게 되다 보니까 죄책감이 없어져서 처음으로 뭔가 이 순대 급식에 나온 순대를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순대를 먹어도 되는 거는 알지만 그래도 그동안 순대를 먹으면은 결국 아마겟돈 때 살아남지 못한다라는 주입식 세뇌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이 호기심에 지금 이 순대를 한 젓가락을 먹었을 때 몇십 년 뒤에 정말 죽고 부모님만 에덴 동산에 들어가서 슬퍼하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되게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이제 순대를 먹어보게 되었는데 그때 느낌이 되게 아직도 저는 기억이 많이 남아요. 왜냐면 먹으면 죽는다라는 그런 생각이 뿌리 깊이 있었기 때문에 거부감이 엄청 많이 들어서 입에 넣자마자 뭔가 구토가 나오려고 하더라고요. 마치 약간 제가 처음 순대를 먹었을 때 들었던 맛은 인육을 먹는 것처럼 뭔가 엄청나게 구토가 마려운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제 먹자마자 그동안 억지로 전도하고 교회에 가고 교리를 지켰던 그런 모든 순간들이 그 순대 한 입으로 해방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속이 좀 안 좋고 구토가 나올 것 같아도 자유라는 감정을 느끼고 싶어서 계속 꾸역꾸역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본 친구들이 저한테 왜 이렇게 힘들게 순대를 먹냐, 좋아하냐 이렇게 물어봐서 이 상황들에 대해서 좀 사실대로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친구들이 많이 좀 안타까워 보였는지 그 후로 급식에 순대가 나오게 되면 본인 자기들이 받은 순대를 저한테 양보해서 다 주더라고요.